안녕하세요. 저는 요리 강사 김지유입니다. 오늘은 17주차 간편 요리로 중화식 자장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와 준비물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중국에서 온 요리 짜장면은 원래 된장에 고기와 면을 볶았다는 뜻으로 작장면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발음하기 좋도록 변화되면서 자장면으로 읽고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장면은 우리의 된장처럼 황토색이었는데요. 한국에서는 먹음직스럽게 보이도록 카라멜 색소를 넣으면서 지금의 검정색으로 만들어지게 되었어요. 맛있는 짜장덮밥을 함께 만들어 보아요. 춘장은 1인분에 한 큰술 정도만 넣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2인분이기 때문에 2큰술 정도만 튀기듯이 볶아줄게요. 기름을 넉넉히 두르시고 튀기듯이 2큰술을 넣으시고 춘장의 씁쓸한 맛을 없애기 위해서 튀기듯이 묽어질 때까지 볶아주실게요. 달궈진 팬에 계란 후라이를 하겠습니다. 바싹 익혀주실 거예요. 먼저 중식 요리의 중심인 파기름을 내어보겠습니다.
파기름이 내줄 동안 야채를 잘라보겠습니다. 큼직한 걸 좋아하시면 큼직하게 하셔도 되는데요. 완전히 익히고 하시려면 좀 크지 않은 사이즈로 하시는 게 드시기는 좋아요. 매콤한 불맛을 원하시면 고추기름을 고춧가루를 넣어서 고추기름 같이 내도 매콤하게 맛있어요. <clears throat> 파가 갈색으로 볶아진 다음에 돼지고기를 넣을게요. 돼지고기가 완전히 익을 수 있게 갈색, 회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센 불에 빠르게 볶아내는 게 중식의 포인트인데요. 깊은 후라이팬을 사용하셔야 기름이나 재료가 바깥으로 튀어나가지 않아요. 깊은 후라이팬을 사용해 주세요. 당근과 호박이 다 익은 거 눌러봤을 때 쑥 들어가면 다 익은 거예요. 완전히 익혀서 춘장을 넣으셔야 돼요. 춘장을 넣은 다음에는 금방 타기 때문에 재료가 완전히 익은 다음에 춘장을 넣어주세요. 간혹 돼지고기 특유의 냄새가 싫으시면 후추를 살짝 넣으시면 돼지고기 냄새를 없애실 수 있어요. 유니짜장이라고 메뉴판에서 보셨나요? 유니짜장은 돼지고기 육자를 써서 유니라고 해서 돼지고기가 많이 들어간 짜장면을 얘기하고요. 재료가 다 익었다면 춘장을 넣어줄 건데요. 춘장에 기름은 빼시고 춘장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춘장에 기름은 버리시면 돼요. 이제 잘 섞어 주실 거고요. 우리 집은 짭짤한 걸 좋아해요 하시면 간장이나 소금으로 약간 더 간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재료에 윤기를 더하고 재료를 잘 붙게 하기 위해서 전분물을 살짝 넣을게요. 물과 전분을 1:1 비율로 하셔서 한 스푼씩 넣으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마르게 완성하시면 간짜장 소스가 되었습니다. 짜장 떡볶이나 짜장면에 드시고 싶으시면 여기다가 물을 한 컵 더 넣으셔서 조금 더 느슨하게 졸여서 비벼 드시면 됩니다. 달콤한 맛을 원하시면 지금 설탕을 살짝 넣으셔도 돼요. 중화식 간짜장 덮밥이 완성되었습니다. 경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